2022년 4월 워런 버핏의 투자회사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주총회가 열렸습니다. 코로나가 발발한 후 3년 만에 열린 주주총회였습니다. 자본가들의 우드스탁이라는 명성 그대로였고요. 전 세계에서 4만 명의 인파가 미국 네브라스카주의 소도시 오마하로 몰려들었습니다. 주주총회가 아니라 록그룹 콘서트 같은 열기로 가득했고요. 이날은 버크셔 해서웨이가 투자한 회사들도 총출동했습니다. 데어리퀸, 가이코, 네브라스카 퍼니처마트 같은 회사가 부스를 만들고 제품을 판매했습니다. 경영계의 슈퍼스타 팀 쿡, 제이미 다이먼, 그리고 워렌 버핏의 단짝 친구 빌 게이츠도 모습을 드러냈고요. 영화배우 빌 머레이도 깜짝 등장했죠. 이날 주주총회는 야후 파이낸스를 통해서 전 세계로 송출됐는데요. 사람들이 굳이 오마하까지 방문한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의 두 리더 워렌 버핏과 찰리 멍거의 질의응답을 듣기 위해서였죠. 그해 92세가 된 워렌 버핏과 99세의 찰리 멍거는 이날도 아낌없이 지혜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최선의 준비는 자신이 아는 기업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나는 전 세계의 비트코인 전부를 25달러에 사라고 해도 사지 않을 것입니다. 가치 투자는 절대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워렌 버핏 바이블에 새로운 말씀이 추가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워렌 버핏은 한 번도 책을 쓴 적은 없지만 그가 주주총회에서 남긴 말들은 투자계의 바이블로 통하니까요. 그리고 저 멀리 한국 땅에도 워렌 버핏의 가르침을 바이블처럼 받아들인 사람이 있었습니다. VIP 자산운용의 최준철, 김민국 대표입니다. 두 사람은 대학생 때 워렌 버핏의 전기를 읽고서 가치 투자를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대학생 신분으로 VIP 투자자문을 설립했고요. 워렌 버핏이 투자한 주식을 연구하면서 한국에 맞는 종목을 골랐죠. 현재 VIP 자산운용에서 운용하는 자산 규모는 3조 2천억 원입니다. 세계 최대의 국부펀드, 국내 최대의 연기금의 자금을 동시에 일부 위탁받아 운용하는 운용사고요. VIP 자산운용은 한국에서 워렌 버핏의 투자법을 뿌리내린 가치 투자의 명가라 불립니다. 지금도 이 회사 사무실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보이는 인물, 워렌 버핏과 그의 스승 벤자민 그레이엄이고요. VIP 자산운용, 최준철, 김민국이라는 두 서울대생의 만남에서 시작됐습니다. 두 사람은 뉴아이라는 이름의 가치투자 사이트에서 처음 알게 됐는데요. 서로가 올린 기업 분석 보고서를 읽으면서 호감을 가졌습니다. 그러다 메일을 주고받았고 전화통화를 했고 서로 나이와 학교가 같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 학교에서 첫 만남을 가지게 된 거죠. 그 후엔 평생을 함께할 영혼의 단짝이 됐고요. 두 사람은 서울대 투자 동아리 스믹에서 활동하면서 가치 투자자의 꿈을 키워나갔습니다. 그리고 2001년 7월 동아리 친구들의 돈을 모아서 VIP 펀드라 이름 지었습니다. VIP는 가치 투자의 개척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었는데요. VIP 펀드의 투자 기준은 명료했습니다. 일류 주식을 3류 가격에 산다. 뛰어난 가치를 지녔지만 사람들이 그 진가를 못 알아보는 회사에 투자하고자 한 거죠. 그리고 투자 기회는 금방 찾아왔습니다. 9.11 사태가 터졌습니다.
당시에는 3차 세계대전 이야기까지 나오던 때라 전 세계 주식시장이 폭락했는데요. 두 사람은 모두가 공포에 질려있던 이 시기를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바겐세일 기간으로 생각한 거죠. 평소 눈여겨보던 주식을 이때 대량으로 매수했고요. 그리고 두 사람의 예상은 적중했습니다. 9.11 사태 여파는 금세 회복되었고 VIP 펀드는 2년간 큰 성과를 거뒀죠. 자신감을 얻은 두 사람은 자본 잠식으로 폐업을 앞둔 투자자문사를 인수했습니다. 그렇게 2003년 8월 VIP 투자자문을 시작했죠. 20대 후반의 나이로 금융회사를 창업한 건 대한민국에서 이들이 최초였습니다. 대학생 금융벤처 1호라는 타이틀을 얻었고요. 두 사람의 서울대 선배였던 넥슨 김정주 창업자가 100억 원을 투자하는 회사로도 화제가 됐습니다. VIP 자산운용의 목표는 심플했습니다. 한국에서도 가치 투자가 통한다는 사실을 증명해보자. 그리고 삼류 가격에 거래되는 일류 회사의 주식을 집중적으로 매수하기 시작했죠. 동서, 농심홀딩스, 리노공업, 현대중공업, 아모레G, 무학, 휠라, 한솔케미칼, F&F, SM 같은 회사에 투자했습니다. 다양한 이유로 과소평가됐던 이 회사들의 주가는 점차 제자리를 찾아갔고요. 자연히 VIP 자산운용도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죠. 19년간 꾸준히 성과를 내면서 한국을 대표하는 가치투자 운용사로 성장했고요. 브랜드보이가 VIP 자산운용을 왜 이렇게 잘 알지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고백하자면 저는 10여 년 전부터 최준철, 김민국 대표의 찐팬이었습니다. 두 분의 인터뷰 기사를 매일 정독했고요. 저희 가정의 돈을 10년 넘게 VIP 자산운용에 맡기기도 했죠. 그래서 저는 오늘 VIP 자산운용이 어떻게 성공했는지, 제가 왜 이렇게 이 회사를 좋아하는지를 말씀드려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팔리는 브랜드는 VIP 자산운용입니다. 2016년 전세계 투자자들을 깜짝 놀라게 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워렌 버핏이 애플 주식을 대거 매수했다. 그동안 워렌 버핏은 기술주를 기피해온 것으로 유명하죠. 자신이 이 분야를 잘 이해하지 못한다는 이유에서요. 2000년대 초반 IT 버블 시기에도 워렌 버핏은 기술주를 철저히 외면했습니다. 심지어 그의 베스트 프렌드 빌 게이츠의 마이크로소프트 주식도 사지 않았죠. 그럼 워렌 버핏은 왜 애플 주식을 매수했을까요? 애플의 기업 가치가 시장에서 과소평가됐다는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애플은 스티브 잡스의 뒤를 이어서 팀 쿡 체제가 출범한 지 얼마 안 된 시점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애플의 혁신에 의문을 가졌고요. 또 당시에는 아이폰의 판매량도 떨어져서 애플은 13년 만에 처음으로 매출 감소를 겪었죠. 애플 주가는 폭락했고요. 그런데 이때 워렌 버핏은 애플의 진짜 가치를 들여다봤습니다. 그는 팀 쿡이 탁월한 경영자임을 직감했습니다. 애플이 지닌 어마어마한 양의 현금을 받고요. 그리고 애플 고객들의 충성도를 받죠. 사람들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아이폰을 끼고 삽니다. 또한 애플 제품의 연속성은 엄청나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애플을 홀대할 때 버핏은 애플의 비즈니스 모델, CEO, 그리고 가격을 꼼꼼히 점검한 겁니다. 애플이 지닌 가치에 비해서 가격이 싸다는 확신이 들자마자 10억 달러를 투자했고요. 그리고 버핏의 애플 투자액은 2022년 1,600억 달러로 늘어났죠. VIP 자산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워렌 버핏처럼 기업의 진짜 가치를 파악하는 데 올인합니다. 핵심은 VIP 자산운용의 치밀한 리서치입니다. 소비자의 행동을 관찰하는 건 기본입니다. 기업의 10년치 재무제표와 리포트를 분석합니다. 거기에 원자재를 납품하는 회사, 그리고 경쟁사 리서치까지 더해지죠. 그래서 VIP 자산운용의 직원들은 오타쿠처럼 보일 때가 많은데요. 참치 회사에 투자하기 위해서 매일 참치 어가와 태평양의 수온을 체크합니다. 필라에 투자할 때는 매일 운동화 편집샵을 방문해서 운동화 트렌드를 파악했고요. JYP 엔터를 알아보기 위해서 아이돌 연습생 학원에 다니는 펀드 매니저도 있죠. 이런 오타쿠스러운 리서치의 결과 VIP 자산운용은 숨은 진주 같은 주식을 많이 발굴할 수 있었고요. 물론 VIP 자산운용의 가치투자가 늘 사람들의 지지를 받은 건 아닙니다. 가치투자는 기본적으로 오래 기다려야 하니까요. 끊임없이 공부해야 되고 다른 사람과 거꾸로 행동해야 하니까요. 꿈과 환상을 담은 성장주가 각광받을 때 VIP 자산운용의 수익률은 상대적으로 부진했습니다. 2010년 자동차, 화학, 정유주 열풍이 불었을 때, 2017년 바이오와 IT 회사 주식이 폭등했을 때가 그런 때였죠. 그런데 이때도요, VIP 자산운용은 흔들림 없이 가치투자 철학을 지켜냈습니다. 한국에서도 가치투자가 통한다는 걸 보여주겠다는 이 회사의 존재 이유를 잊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이 사명을 붙든 결과 장기적으로 시장을 웃도는 성과를 거둘 수 있었고요. 철학을 지키고 열심히 노력하면 수익률과 고객의 신뢰라는 결과는 반드시 따라옵니다. 회사가 존재하는 이유를 끊임없이 되묻기, 그리고 시간의 파도를 통과하기. 이것이 VIP 자산운용이 지난 19년간 가치투자의 불모지 한국에서 성과를 낸 비결입니다. 두 분은 어린 나이에 창업했는데 어떻게 고객을 모을 수 있었나요? 최준철, 김민국 대표는 가끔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두 사람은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바로 투자회사를 설립했으니까요. 그리고 보통의 투자회사는 베테랑 펀드 매니저가 쌓은 인맥을 토대로 창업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런데 사실은요, 두 사람이 하루아침에 VIP 자산운용을 설립한 건 아니었습니다. 가치투자에 동조하는 사람들을 모으는 오랜 준비기간이 선행됐습니다. 두 사람이 서울대 재학 시절 만든 가치투자 웹사이트 아이투자가 시작점이었습니다. 이곳에서 두 사람은 게시판에 글을 쓰고 댓글을 달고 오프라인 모임으로 소통하면서 가치투자를 전파한 거죠. 또 두 사람은 가치투자를 쉽게 알려주는 한국형 가치투자 전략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국내 최초의 가치투자 전문지 서울대 투자저널을 창간했고요. 이러한 노력들 덕분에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투자의 매력을 느끼는 사람들이 늘어났죠. 그리고 이 사람들 중 상당수는 VIP 자산운용의 초창기 고객이 되어주었고요. 최준철, 김민국 대표는 회사를 설립한 후에도 가치투자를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창업 이래 한 분기도 거르지 않고 장문의 고객 레터를 발송했고요. VIP의 투자 방식을 설명하는 뉴스레터를 보냈습니다. 또 2019년에는 부자TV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현재 4만 명이 넘는 구독자들에게 VIP의 가치 투자 노하우를 전파하고 있고요. 저는 최준철, 김민국 두 대표가 탁월한 투자자이자 또 좋은 세일즈맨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보통의 투자회사는 높은 수익률만 내면 충분하다는 식으로 행동할 때가 많거든요. 그런데 VIP의 두 대표는 직접 나서서 자신들의 투자 철학을 꾸준히 세일즈해온 거죠. 어쩌면 두 사람이 워렌 버핏과 가장 닮은 점은 가치 투자 세일즈맨이라는 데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만약 한국에서도 버크셔 해서웨이 주주총회 같은 가치 투자자들의 축제가 열린다면 어떨까요? 그 자리에서 한국의 투자자들에게 올바른 투자법을 알려줄 적임자 VIP 자산운용의 두 대표가 아닐까요? 19년 전만 하더라도 한국은 가치 투자의 불모지였습니다. 주식 투자를 도박이라고 생각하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가치 투자는 시장이 효율적으로 작동하는 미국에서나 통한다는 인식이 만연했고요. 그런데 VIP 자산운용은 이런 한국 주식시장에 나타난 다윗이었습니다. 골리앗은 명확했습니다. 사람들의 잘못된 투자 행태, 그리고 한국에선 가치 투자가 통하지 않는다는 인식이 거대한 골리앗이었죠. 그리고 VIP 자산운용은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다윗의 물맷돌을 던졌습니다. 기업의 꿈과 스토리가 아닌 실적에, 핫한 회사가 아닌 저평가 회사에 투자했습니다. 단기가 아닌 장기로 투자했고요. 책상 앞에서 차트를 들여다보는 대신 발로 뛰면서 기업을 탐방했죠. 그리고 VIP 자산운용의 한국형 가치투자 전략은 국내에서 눈에 띄는 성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2023년 2월 VIP 자산운용은 또 한 번 다윗으로 나섭니다. 누구나 1,000원만 있어도 가입할 수 있는 공모펀드를 출시하는 건데요. 지금까지 VIP 자산운용은 사모펀드 운용사였습니다. 그 말은 최소 3억 원이 있는 사람만 이 회사 펀드에 가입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작년 7월 VIP 자산운용은 금융위원회 인가를 받아서 공모펀드를 출시할 수 있는 공모운용사로 전환했습니다. 여러분도 이번 기회에 가치투자의 세계에 입문해보시면 어떨까요? VIP 자산운용이 팔리는 브랜드가 된 비결, 회사가 존재하는 이유를 잊지 않고 묵묵히 시간의 파도를 견뎠습니다. 가치투자 세일즈맨으로서 가치투자 전파에 힘써왔고요. 다윗과 같은 자세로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끊임없이 충격파를 주었죠. VIP에서 첫 공모펀드를 출시하는 날 저도 제 소중한 돈을 맡기려고요. VIP 자산운용의 오랜 팬으로서 이 회사에 대한 믿음이 있고요. 한국에서도 더 많은 사람들이 가치투자를 경험했으면 하는 소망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